이제 사 강으로 넘어왔고요. 조금 힘내서 끝까지 영상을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the old saying, 오래된 격언에 따르면 that knowledge is power, 아는 것이 힘이다. But when it comes to scary, 이런 위협, 무섭고 threatening news, 위협적인 이러한 뉴스, 그리고 research, 이러한 연구는 suggest, 제안합니다. 정확한 반대를 시사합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우리 안다는 건 힘이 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아주 부정적인 거 있죠? 부정적인 뉴스는 오히려 약하게 해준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필기는 그 정지하셔서 충분히 따라 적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이 threaten이라는 건 굉장히 어, 기본적인데 그 앞강에서도 계속 말했지만 어, 예를 들면 threatening 말고 약간 제가 interest 어, 제가 딴 걸로 예시를 들게요. please를 어, 이 예를 들게요. 그 please가 원래 기쁘게 하다라는 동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만약에 I am pleased 이렇게로 이렇게 변하거든요. ed. 자, 이것은 이제 우리 피피, 과거 분사라고 해서 나는 기쁘게 되, 기뻐요 이런 의미인데요. 이때 ed는 왜 쓰냐면요. 나라는 사람이 뭐 맛있는 걸 먹어서 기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좀 당한 의미라서 이렇게 ed를 적어준 거고요. 그러면 어, ing로 표현을 적어볼게요. 요거 지우고 pleasing, 뭐 기쁜 소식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소식이라는 건 기쁨 자체를 얘 스스로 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능동적인 의미거든요. 그러면 이 뉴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그 위협적인 걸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 자체가. 그래서 이거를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현재 분사예요. 자, 그 다음 이 번 갈게요. Frightening news. 자, 두려움을 주는 뉴스. 어, 이렇게 또 똑같이 ing죠. 개념 계속 연결돼요. 그 뉴스가 두려움을 줘. 근데 그게 실제로 사람들에게 그들의 내면의 통제력을 빼앗아요. 자, 예를 들면 우리가 길을 가다가 뭐 갑자기 앞에 굉장히 좀 잔인한 걸 목격을 했어. 뭐 고양이가 죽어 있다던가 뭐 이렇게 피를 봤어요. 그러면 그걸 봤었을 때 우리 내면에서는 갑자기 어? 이렇게 하고 멈춘다고요. 그래서 내면의 통제력이 사라져요. 그리고 making them less likely to take care of themselves and other people. 자, 사람들을요. 자, less는 조금 이제 마이너스 의미로 기억하세요. 없는 거예요. 더 낮게 만드는 거예요. 뭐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보게 하는 걸 낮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딱 멈춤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통제력 잃어버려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옆에 지나가던 사람들도 통제력이 있겠죠. 자, 여기 보면 콤마 making 돼 있는데요. 이거 우리 그 삼 강에서도 설명했어요. 접속사, 주어, 요걸 다 생략해 놓은 상태에서 원래 그냥 make를 적어 놓은 건데 얘네 다 없앴으니 야, 우리 없앤 거 좀 티 좀 내자 해서 여기다가 ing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쌤이 분사구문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 그냥 반복되는 애들 어, 다 없애고 싶어서 없앤 부분입니다. 자, 그럼 요거 주어 뭘 없앴냐면요. 주어는요, 반복돼서 없앤다 했잖아요. 주어 어디서 찾을까요? 제가 다른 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여기 있는 애가 원래 여기 있었던 자리예요. 그러면 자, 요거 연결해 볼게요. 무서운 소식이 그들을 덜 하게 해요. 돌보는 걸 덜 하게 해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다음 삼 번. Public Health Research Show. 공중보건은 보여줘요. 자, that 접속사예요. When the news present health related information. 소식은 보여줍니다. 건강과 관련된 정보요. 자, 요거는요, 이제 피피로 사용된 거거든요. 아까 쌤 능동, 수동 얘기해 줬죠. 건강과 관련되어져 있는 정보예요. In a 어, pessimistic way. 자, 어떠한 방식으로요? 비관적인 방식으로요. 자, 이 반대말이 optimistic이거든요. 이것은 어, 긍정적인 거죠. 자, 요거에서 비관적인 거와 반대말입니다. 계속 마이너스 의미가 나와 있어요. 비관적인 방식으로 건강과 관련된 정보를 보여줄 때 사람들은 당연히 좋겠어요? 좋지 않겠어요? 좋지 않겠죠? 자, 아까 쌤이 less가 less가 마이너스 의미예요. 이거 다 마이너스 의미죠? less likely to step. 단계를 밟을 경우가 없어요. 뭘 보호하려? 그들 스스로 병으로부터. 어, 자, 잠깐만요.
여기 아까 어 제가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신을 돌보지 않는다는 게 여기 그대로 같이 똑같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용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병을 돌보지 않는데요. As a result, 그 결과요. 자, 그 다음 A news article that intended to warn people. 자, that, 자, that에 is가 생략됐거든요. 자, 그러면 주어 없이 갑자기 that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때 that은 뭐겠어요? 주격 관대겠죠. 예, 표시해 놓으셔야 돼요. that, 주격 관계 대명사. 그러면 여기 이렇게 크게 노란색 새로운 이 기사가 받아지는 동사는 멀리 여기 여기 있습니다. can이 멀리 있어요. 그러면 여기 중간에 있는 애들은 다 설명하는 의미예요. 설명하는 의미. 뭘요? 이 소식, 뉴스요. 자, 그러면 해볼게요. 뉴스 기사는 사람들한테 경고하려고 했는데 증가하는 암률이 있다는 걸 시사하는 이 뉴스가 can result in 결과를 만들어요. 자, fewer 더 적은이요. 더 적은 사람이 to get screened 검사를 받는 걸 덜 하게 했대요. 자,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자, 암 발, 발병률이 높아 뉴스라는 무서운 뉴스죠. 야, 암이 많이 생긴대. 뉴스가 사람들이 건강검진, 검진율을 낮추도록 했대요. 음, 이거는 그 공포 약간 조장하는 거죠. 괜찮죠? 자, 그리고 여기 fewer 보이시나요? 아까 정리해보면 less가 쌤이 마이너스 의미라 했거든요. 여기서 fewer도 계속 안 좋은 얘기, fewer. 적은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to get screened 보이죠? 우리 삼 강에서 나왔죠? get 피피는 수동태 의미입니다. 그래서 검사 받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넘어갈게요. Because they are so terrified. 여기서 they는 환자들이겠죠. 사람들. 사람들은 굉장히 겁을 먹었어요. 자, ed요. 이게 과거 분사거든요. 자, 우리 생각해 봅시다. 환자들이 누구를 막 겁 줬어요? 아니면 이 뉴스 때문에 겁을 먹은 거예요?
겁을 먹은 거죠. 그래서 수동의 의미입니다. 근데 뭐에 겁을 먹었다? What they might find. 어, 그들이 왠지 이 암을 발견할 것 같은 것에 굉장히 겁을 먹었다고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여기 있는 what 보이시나요? 화살표로 가리킬게요. 이때 what은 목적격 관대죠. 자, 근거는요. 근거 우리 찾을 수 있어요? Find 뒤에 목적 없죠? 동사 뒤에 목적 없죠? 그러면 당연히 목관대 what이 된다. 쌤, 근데 여기 that 이런 거 that도 목관대 있으니까 that 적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자, 이거는 좀 이따가 한꺼번에 다시 정리를 좀 할게요. 일단 여기서 아, 그냥 바로 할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정리를 하자면요. 우리 그 수업 시간에 표 외웠거든요. Who, whose, whom 이렇게 외웠거든요. 얘를 주격, 소유격, whom, 목적격 이렇게 외웠거든요. 근데 자, 여기 what 목관대인데 왜 여기서 왜 what? 그래서 what은 안 가르쳐줬죠. 어, 우리 who, which, that까지만 쳤는데 자, 우리가 외운 애들 관대요. 자, 우리가 외운 관대요. Who, which, that 요거를 정의를 하자면 얘네들은 앞에 선행사라는 게 있어요. 자, 그 말은 뭐냐면 who는 어떨 때 썼어요? 앞에 있는 명사가 뭐일 때 사, who 썼죠? 그렇죠. 사람일 때 썼던 거 기억나요? That은 뭐 사물도 되고 사람도 될 때 썼죠. 이런 명사가 있거든요. 명사가. 자, 다시 예시를 들으면 a boy who runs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 문장에서 이때 who는 boy를 가리키는 애가 있단 말이죠. 그죠? 근데 what 보세요. What 바로 앞에 봐요. 에? Of? 이 of는요 전치사거든요. 음, 전치사랑 명사는 달라요. 이런 boy랑 내용이 아예 다르다고요. 그러면 what이라는 건 적으세요. What은 앞에 가리키는 앞에 가리키는 선행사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습니다. 이 개념 꼭 숙지해 주시고요.
자, 지우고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This is also true for issue. 이것은 문제에도 해당합니다. 뭐 기후변화. 자, 여기서 또 새로운 거. 이때까지 어, 우리 병에 걸릴 수 있어요. 무서워요. 약간 이런 개념이면 오 번은 이제 새로운 단어. 또 기후변화. 자, 육 번이 주제입니다. When a news story is all doom and gloom. 뉴스가 파멸과 암울한 상황일 때. 자, 이것도 다 이제 마이너스 의미입니다. 사람들은 우울하게 느껴요. 자, 지금 사람들이 누구를 우울하게 한 거예요? 우울하게 된 거예요? 뉴스 때문에 우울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근거는 PP 모양인 요런 이디가 뭐 붙어있는 모양. 그리고 덜 흥미로워요. 흥미를 가지게 되죠. 이것도 똑같이 피피예요. 흥미를 얘네들이 가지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가지지 않아요. 이때 less는 마이너스 의미를 했어요. 흥미 못 가져요. 뭐 하는데요? Taking small, 아주 작고 개인적인 조치를 하지 않는데 관심이 없대요. 그리고 뭐야? Fight ecological collapse, 생태적 붕괴를 싸우기 위한 그런 노력을 전혀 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자, 이거 조금 내용이 길었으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어, 자, 부정적인 뉴스는 무력하게 만든다. 자, 요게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자, 사 다시 육 번 내용입니다. Many people view sleep as merely a downtime when their brain shut off and their body rest. 많은 사람들은 봐요. 이 downtime은 down이라는 건 약간 꺼트린 의미거든요. 그래서 없는 거예요. 그 움직이지 않은 시간. 뭐 할 때? 그들의 뇌가 어, 멈추고 그들의 몸이 쉴 때. 자, 필기하고 왔고요. 이 번. 자, 중요한 거는 일 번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이 번부터 해볼게요. In a rush to meet work, school, family, and household responsibility. 일, 학교, 가족, 가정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때 meet은 뭐 만나다라 해석하시면 안 되고요. 뭐 충족하기 위해서, 뭐 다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최선을 다하는 거. 충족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cut back인 건, cut은 뭔가 우리가 뭐 잘라내는 거니까 없애는 거겠죠. On their sleep. 이 잠을 없앤대요. 잠 시간을 줄여요. 자, 이렇게 콤마 thinking 어디서 많이 봤죠? 이렇게 콤마 갑자기 thinking요. 뭐 없앴다고요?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서 이렇게 ing 붙은 거예요.
So thinking it won't be problem. 근데 그게 사람들이 문제로 생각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모든 이러한 다른 활동들이요, 좀 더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잠을 안 자고 뭐 예를 들어서 요즘 갓생이라는 말 알죠? 갓생한다고 새벽에 헬스장 가고 뭐 자기 개발하는 거에 더 힘을 쓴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잠을 거의 안 자면서 한대요. 자, but. 자, 여기 연결어 이렇게 딱 끊기는 느낌 아셔야 됩니다. 연구는요, 드러내요. 자, 접속사 that 이거 너무 많이 설명해서 이제 세모해 놓을게요. A number of vital tasks. 많은 중요한 과업이 이 잠자는 동안 수행되는 이 과업이, 자, 이거 과거분사 피피입니다. 이것도 아까 처음 강의에서 설명해서 넘어갈게요. 잠자는 동안 수행되는 이 많은 업무들은 도와요. 유지하도록 도와줘요. 어떠한 상태요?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그리고요, 사람들을요, 최선의 상태, 아주 최고의 상태로 기능하게끔 해줍니다. 자, 여기 enable 볼게요. enable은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이 enable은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를 써서 어, 의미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to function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수면은, 수면은 조금 건강하게 유지할수록 건강이 좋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 번은 아까 다른 활동 더해서 잠을 안 잔다 했거든요. 여기 보면 그 막 잠을 줄인다, cutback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이 삼 번 문장은 but으로 끊으면서 수면이 조금 있어야 한다라는 이제 반대 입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사 번. While you sleep. 이때 while은 접속사로 뭐뭐하는 동안이라고 해석됩니다. 네가 잠자는 동안 너의 뇌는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hard는요, 부사로 열심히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 한 번 알 때 또 한 번 더 적으면 우리 형용사로는요, 힘든, 뭐 딱딱한, 뭐 강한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사로는 어, 열심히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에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Forming, 뭘 형성하면서요? 필요한 경로를 만들면서요. For learning and creating memory new insight. 학습과 새로운 기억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통찰력을 만드는 동안. 자, 그러면 잠이라는 건 그냥 우리가 뭐 불 꺼지고 확 뭐 꺼지는 느낌이 아니고 잠을 잠으로써 내가 기억을 생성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얘기예요. Without enough sleep. 충분한 잠이 없다면 we can't focus and pay attention or respond quickly. 너는 집중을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어, 주의를 기울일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쌤이 약간 다른 표현으로 적어놨거든요. 만약 네가 충분한 잠을 자지 않는다면 요 의미랑 비슷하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나 육 번. A lack of sleep. 수면 부족은요, 일으킵니다. 자, cause는 일으키다예요. 어떤 거요? 감정 문제까지도 나타낼 수 있대요. 저 이것도 새 내용이죠. 새로운 내용. 이때까지 집중 못했는데 여기서는 감정적인 의미가 나오니까 여기도 한번 끊겨지는 느낌 이해하시고, 자, in addition 또 연결어 게다가 growing evidence show, 자, 점점 더 커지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보여줍니다. 지속적인 잠의 부족은요, 증가시켜요. 뭘 증가시켜요? 심각한 이 병을 발달시키는 것을 증가시켜요. 그러면은 잠 부족은 증가가 되면 아주 심각한 병이 발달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학교에서 이거를 이, 이 뒤, 요 뒤에 내용이 심각한 병을 하니까 의미적으로 이런 decrease로 낼 수 있거든요. 근데 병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increase 의미로 된다는 거 반드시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이 developing 있죠. 여기 지금 ing 붙었잖아요. 여기가 병을 꾸며주잖아요. 그러면 이 병 자체가 가, 그 자체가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생기는 의미여서 우리 과거 분사 쌤이 설명해 줬던 것처럼 생겨난으로 해석되시면 안 돼요. 어, 생겨난 아닙니다. 병이 스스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ing 됐다는 거까지 정리해 주세요.